이처럼 달리는 차에서 운전기사를 폭행하는 사건이 잇따르고 있지만 정작 처벌을 받는 경우는 드물다고 합니다. 무슨 이유 때문일까요? 부정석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시내버스에 40대로 보이는 남성이 올라탑니다. 욕설을 하며 시비를 걸더니 버스기사에게 주먹을 휘두르고 창문으로 달아납니다. 이 남성은 40살 지모 씨로 진로를 방해한 데 화가 나 버스기사를 폭행해 불구속 입건됐습니다. 버스기사를 폭행하면 5년 이하의 징역 등에 처하도록 처벌이 강화됐지만 최근 4년 동안 버스기사 등을 폭행해 입건된 피해자는 단 1%도 되지 않습니다.
주행 중인 경우에만 운행 중으로 해석하기 때문에 실제로 적용되는 경우는 미미합니다. 승객의 승하차를 위하여 정차했을 경우에도 이 특가법을 적용해서.
버스기사들의 안전을 위한 보호격벽도 무용지물인 경우가 허다합니다. 지난 2006년부터 설치가 의무화됐지만 세대 중 한 대는 보호격벽이 없이 달리고 있습니다. 특히 마을버스의 경우는 70%가 설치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게 없다라면은 그런 시비거리가 생기면은 이건 대중교통이기 때문에 많은 위험성이 따른다고 보면 됩니다.
또 버스기사들이 만취 승객의 승차를 거부할 수 있는 기준도 애매해 사실상 제재할 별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만취가 된 상태에서 올라와도 예, 우리가 태워줄 수밖에 없어요. 그걸 만약에 그걸 안 태워주면 다른 앉아있는 승객들이 요새 휴대폰이 좋잖아요. 바로 고발로 해피거든요.
버스에서 기사를 폭행할 경우 자칫 대형 사고로 이어질 수 있는 만큼 엄격한 처벌이 우선돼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부정석입니다.